드락사르 아직 죽지 않았어요.
살아남을 놈이 없고
유하 탈론입니다. 오늘의 상대는 오랜만에 갈리오네요. 갈리오는 결국 끝까지 버티지 못하고 이 티어로 내려갔네요. 후크르 핑퐁. 그러니까 근본 일 티어 탈론을 해야 된다니까. 이번 판은 정복자의 보조룬에는 영감의 신발 대신에 우주적 통찰력을 들어봤어요. 스펠 활용도를 한번 높여보려고 들어봤습니다.
타협하지 않는다.
우통이랑 쿨감진을 가니까 점화가 백삼십 초, 플래시가 이백삼십 초 언저리인 것 같더라고요. 나쁘지 않게 잘 썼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상대방 갈리오는 여진을 들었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딜교를 하기엔 리스크가 커요. 그래서 딜교는 여진이 터지기 전에 한 번에 몰아넣거나 여진을 센스 플레이로 뺀 다음에 딜교를 해야 합니다. 안 그러면 진짜 기적의 딜교를 당할 수가 있어요. 여진이 터지기 전 딜교는 W를 던져놓고 돌아오는 W와 Q스킬 타이밍을 맞춰서 들어가서 패시브를 터트린 다음에 여진이 터지게 만드는 거예요.
식은 죽 먹기군.
지금 제가 Q스킬을 너무 빨리 써서 평타를 너무 빨리 치긴 했는데 약간 방금 같은 느낌인 거죠. 그리고 갈리오의 Q스킬을 피해주면은 딱히 갈리오가 딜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갈리오가 먼저 들어오게 되면은 탈론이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거든요.
빨리 끝.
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딜교만 좀 신경 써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앨리스가 카정을 잘 들어갔는데 갈리오를 잘 먼저 노린 모습이죠.
명예에 목숨 버리고 멍청한 놈.
이렇게 초반에 가볍게 이 킬을 따고 시작을 합니다. 아, 참고로 방금 제가 미해본을 너무 일찍 쓰긴 했는데 상대방이 저렇게 텔포를 썼을 때 텔포 쓴 미니언에 미해본을 써도 미해본은 터집니다. 미니언은 사라지고 텔포만 유지가 돼요. 그래서 프리징 같은 거 못하게 할 수 있으니까 알아두세요.
용 쪽에서 싸움이 일어날 것 같죠. 육 렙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미니언으로 빠르게 육 렙 찍어주고 달려가 줍시다. 어, 앨리스가 용까지 깔끔하게 먹어줬네요. 바이까지 잡으면서 어, 정글이 너무 잘해주네. 나이스. 궁극기도 쓰지 않은 상태라 갈리오 킬각을 한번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bottom 로밍을 한번 봐도 되겠네요. 음, bottom 각은 잘 안 나오고 앨리스가 밑에 정글을 털고 있고 그래서 바이가 올 것 같아서 딱 대기를 타는데 바로 왔죠. 콤보 넣어서 깔끔하게 잡아주고 레드까지 먹어줍니다. 이런 것도 맵을 보면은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. 앨리스가 밑에서 정글을 먹고 있으니까 적 정글이 포기를 하고 위쪽으로 올라올 걸 예상해서 적 정글에 대기를 해주는 모습. 이러면 바이는 뭐 거의 망했다고 봐도 되죠. 정글이랑 한 이 렙에서 삼 렙 차이 날 거니까 이용해서 굴리면 될 것 같아요. 이번 판은 자객 대신에 드락사를 올려줄게요. 상대방이 진입을 했을 때 스턴을 맞아서 한 번에 녹아버릴 것도 너무 많고 레넥톤의 갈리오 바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자객을 올린다고 해도 원콤 낼 수 있는 상대가 많지 않죠. bottom에 카이사랑 자이라가 있긴 하지만 자이라는 자객이 없어도 충분히 녹일 수 있으니까 드락사르를 선택해줬어요. 갈리오가 위에서 노는 사이에 포탑골드 맛있게 뜯었죠. 포탑골드 뜯어주고 음, 아마 bottom 위주로 좀 풀어나가면 되지 않을까. 바이가 저쪽에서 지우고 있네요. 이거는 보이면 잡을 수 있죠. 들켰네. 까비. 용이 나올 시간이라 용 쪽에서 시야 좀 잡아야 되는데 각 나쁘지 않죠? 쓰레쉬가 먼저 물고 들어가서 바이부터 잡아주고 자이라까지 잡아줘도 될 것 같아요. 드락사르를 먼저 올린 거라 잡아도 은 아하, 이게 살짝 아쉽네. Q거리가 약간 안 달 것 같아서 플래시를 썼는데 이게 근거리 Q가 터져버리네요.
비겁한 변명입니다.
나와 마주치지 다음 템은 세릴다 가기 위해서 지금 템 뽑아준 상태고요. 밑에서 싸움이 일어날 것 같네요. 이렇게 난전에서 드락사르가 굉장히 효율이 좋거든요. 부담없이 궁극기를 써서 한 명을 자르고 해도 저는 드락사르로 은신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딜이 가능하죠. 거기에다가 지금 정복자까지 들어줬기 때문에 천천히 스킬을 돌리면서 들어가도 굉장히 강력하게 딜을 넣어줄 수 있고,
이놈들의 충성 따위는 아무 의미
이렇게 핑퐁을 튀겨주는 게 드락사르다. 이게 바로 드락사르의 묘미. 그렇죠. 집을 가는데 약간 뭔가 싸한데? 오, 쉣. 카이사 더블유 날라왔으면 그대로 집에 더 빨리 가버릴 뻔했죠. 나이스. 쓰레쉬가 시야를 <laughs> 잘 잡아줬네요. Thank you thank you.
곧 끝난.
가장 힘든 거는 열심히 하고 있는 저인 걸 알까요? 저희 팀은 팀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?
타협하지 않는
참, 할 말이 없네. 화풀이는 적팀한테 합시다. 우리 팀한테 할 순 없으니까. 깔끔하게 둘 다 잡아주면서 bottom에 드레이븐이 푸시하던 거를 저 둘이 와서 잡고 라인을 밀고 있던 거라 남은 스킬들이 없어서 깔끔하게 잡아준 모습이죠. 바이까지 있네요. 이거는 딜 넣어주고 바이가 궁으로 따라올 수도 있으니까 플래시로 멀어지는 모습. 궁은 안 쓰네요. 안 죽을 것 같았나? 뭐지?
빨리 끝내지.
여튼 나이스. 세릴다까지 뽑아줬고요. 지나가면서 정글 카정까지 해주고, 갈리오는 잡기 힘드니까 정글 쪽에서 시야 잡다가 보이는 친구 있으면 잡으면 될 것 같거든요. 늑대가 없네요. 나 깜짝아 씨. 넘어가서 콤보 깔끔하게 넣어서 잡아주고. 놀랐잖아. 아니, 몸깡으로 들어오는 거야. 딜도 안 나오면서.
살아남을 놈이 없군.
계속 잘리더니 더 이상 가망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지 적팀이 서렌을 쳤네요. 이렇게 깔끔하게 퍼펙트 하면서 게임을 끝나게 됩니다. 아직 드락사르 죽지 않았죠. 나쁘지 않습니다. 계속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고 싶으실 때 한 번씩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바이바이.